자, 그럼 만렙을 향해서 본격적으로 나가볼까요? 주식아, 첫 번째 키워드 알려줘.
Reopening과 주식. 첫 번째 키워드는 항공입니다.
아, 항공이네요. 저도 이제 주식에 좀 관심이 있다 보니까 역시 reopening 하면 항공 키워드가 나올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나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도 이 정도까지는 예측을 하셨을 것 같아요. 좀 뻔하지 않나? 그러면은 뭐 오늘 확실하게 뭐가 있는 겁니까?
아, 있습니다.
네, 예,
그 reopening 항공에 대해서는 자세한 분석을 가져왔기 때문에 자신은 있습니다.
네. 아, 관점이 다르다.
네.
좀 아이러니한 게 예전 같은 경우에 이제 코로나 확진자 수가 많이 늘어나게 되면은 그것 때문에 이제 여행을 못 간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었는데 해외 여행자 수가 늘어나게 된 게 오히려 가장 코로나가 확진자가 많이 나왔던 3월 달이었단 말이에요.
오, 예. 맞아요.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3월 11일 날 정부에서 해외 입국자 격리 조치를 면제하겠다는 발표가 나온 이후로 뭐 11번가라던가 옥션 같은 이런 대형 마켓에서 해외 항공권 판매량이 뭐 600에서 800% 정도까지 급증하는 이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이게 수치로도 좀 확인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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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추가적으로 정부의 해외 입국자 자가격리 면제 조치가 시행된 이후에 해외여행 수요 증가율, 뭐 공항 이용객 증가율 이런 건 어떻게 바뀌었나요?
4월 1일부터 4월 3일까지의 인천공항 이용자가 6만 명이었습니다.
네.
근데 3월 달 초 동기 대비를 봤을 때는 4만 명 정도였거든요.
왜? 예. 아, 많이 늘었네.
그럼 많이 늘었죠. 그러니까 한 달 사이.
18,000명 정도가 늘었네요.
네, 인천공항 일일 평균 이용객이 2만 명이 넘은 거는 코로나 2020년 3월 이후는 처음이거든요.
네. 아, 저도 이제 약간 들뜨기 시작했어요. 예. 이런 표현하고 싶네요. 당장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laughs> 하고 싶네요. 예.
저도 가고 싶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예.
예전 같은 경우 이제 해외여행 간다고 하더라도 약간 좀 가성비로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셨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2년 만에 가는 건데 좀 제대로 즐기자라는 이제 좀 개념이 잡혀가지고 오히려 보복 소비가 요번 여행에도 좀 잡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실제로 예매율을 좀 본다고 하면은 뭐 동남아라던가 그다음에 일본, 중국 같은 이런 근거리보다는 오히려 미국이라던가 유럽 쪽으로 그러니까 좀 가서 제대로 즐기고 돈을 좀 쓰더라도 오랜만에 가는 거니까 좀 제대로 풀고 오자 이런 식의 좀 심리가 있는 것 같아서.
장거리 여행을 갈 상황이 더 많이 올 것이다. 자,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많고 많은 항공사들 중에서 장거리 운항을 많이 하는 쪽을 봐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나요?
네네.
저는 둘 다 사실 좋게는 보고 있어요. 둘 다 좋게 보는 이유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국적 항공사는 그러니까 지금 뭐 해운 물류라든지 이게 물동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면서 항공에 대한 물동량도 있다라는 거죠.
네네네.
2016년도부터 물동량이 늘어나면서 계속적으로 좀 상승을 하게 됐는데 뭐 2019년, 2018년 대비했을 때 월등히 많이 늘어난 수치다. 그러면 네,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화물 노선이 2019년 코로나 터지고 나서 대박을 쳤습니다.
아, 그래요?
쉽게 말해서 대박을.
야, 아이러니하다, 아이러니해.
예. 2019년도에 화물 매출이 2조 5천억 원, 그다음에 2020년도가 4조 2천억 원, 그다음에 2021년도가 6조 6천억 원인데 그러니까 대박이 난 거죠.
네. 우와.
국제선 노선에 대한 여객수를 다 coverage를 했다라는 거죠.
네네. 아.
전체 커버를 했기 때문에 사상 최고 매출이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아무도 안 가니까 항공사들이 너무 힘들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사람은 안 가지만 물건은 가야 된다.
네. 그렇죠. 만약에 여기서 여객 쪽만 받쳐준다, 실적이 더 폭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화물을 싣기 어려운 LCC 항공사들은 어찌 보면 이제 코로나 직격탄을 맞아서 후유증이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당장 reopening이 된다 해도 회복이 그렇게 빨리 될 수 있을까 싶어요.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네, 일단 LCC 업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한항공이랑 아시아항공이 인수를 하게 되면은 이제 슬롯이라던가 그다음에 운수권을 재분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요 같은 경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장거리 노선이다 보니까 기존 LCC 업체들이 이 노선을 분배 받으려고 한다고 하면은 대형 항공기를 운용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티웨이 항공 같은 경우에는 에어버스사의 A330 300번을 2027년까지 한 20대 정도 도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요 운수권을 이제 재분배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반면에 이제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중장거리 노선에 계속적으로 집중을 하고 대형 항공기를 이제 도입하지 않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전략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는 티웨이 항공이 더 좋아질지 아니면 제주항공이 더 좋아질지는 아직은 좀 미지수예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 이제 각사의 선택이 어떤 식의 결과를 나타낼지 이게 좀 보는 것도 좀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얼마 전에 국토부에서 3단계에 걸쳐서 이 국제선 운항을 좀 정상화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국토부의 계획대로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10월 달이 돼야지 코로나 이전에 50%를 회복하는 수준이라서 이게 생각보다는 여행객 수가 늘어나는 게 좀 더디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네. 더디네요.
예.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 또 장기적으로 보면 어차피 원래대로 들어올 테니까는 그렇게 되면 이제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고 좀 장기적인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일단 이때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전 세계적으로 지금 탈탄소 움직임이 좀 커지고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항공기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라던가 버스, 그다음에 기차에 비해서 항공기가 거리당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항공기를 기후 악당이라고 불리기도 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2025년부터 SAFA라고 해가지고 지속 가능한 항공연료를 항공유에다 첨가를 하지 않으면은 EU 공항에서 아예 이착륙을 할 수 없게 만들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 뭐 동물성 기름이라던가 그다음에 뭐 사탕수수, 폐식용유 이런 걸로 만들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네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항공유에 비해서 한 3배에서 5배 정도가량 비싸기 때문에 항공사 입장에서는 이게 부담 요인으로 작용을 할 테고, 그리고 또 더군다나 우리나라에는 이게 공급망이라던가 이런 인프라 투자가 아직 제대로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SFA를 구하는 것 자체가 또 이제 투자 비용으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만약에 보신다고 하시면은 이런 부분도 분명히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 한용희 전문가께서는 항공주 투자에 대해서 유의할 부분이 특별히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아무래도 유가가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높다 보니까 비용에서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유가에 대한 상승 압력은 많이 나왔습니다. 뭐 100달러에서 뭐 왔다 갔다 하기는 하는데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뭐 120달러가 간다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여객 수요가 그거를 초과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더 비용보다 이익이 늘어나는 구조가 돼버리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유가랑 여객 수가 늘어나는 모습을 좀 보시고 투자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유가를 좀 주의해라.
네.
예. 자, reopening 기대감으로 항공주가 오른다고 무턱대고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냉정하게 이 시장의 흐름을 보고 옥석을 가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키워드로 넘어갑니다.
잠깐, 잠깐. 다음 키워드 넘어가기 전에 오늘의 레벨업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야, 오늘의 첫 번째 레벨업주 경쟁적으로 한용희 전문가가 나왔습니다. 자, 한용희 전문가님 픽한 오늘의 레벨업주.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인천공항에서 출발하는 가장 인기 있는 노선을 많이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오.
일본 노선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아, 일본.
네. 2019년도에 2,800만 명 중에 일본으로 출국자 수가 580만 명이에요. 지금 당장은 일본 노선이 완벽하게 열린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본 노선이 열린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실적을 커버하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과연 어떤 항공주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항공주일까요? <laughs> 아니면 다른 의외의 항공주일까요? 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업그레이드 해줄 한용희 전문가의 레벨업주가 궁금하시다면 카카오톡 채널에서 만렙 박주식을 검색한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은 하지만 여러분의 몫이기 때문에 현명한 투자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